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여기 나와 있는 플레이댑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플레이댑이 유의 종목이 떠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이미 커트라인 제가 뭐 과거에도 잡아드리긴 했었는데 여기서 깨지면 사실 조금 리스크가 커진 라인이긴 했었고, 깨진 순간 우선은 여기까지 오는 거는 이미 예상하면서 볼 수 있었던 부분이긴 했거든요. 근데 이걸 유의 종목으로 빼버릴지는 뭐 저도 몰랐네. 그래서 결국 유의 종목으로 만들어버리면서 그 형상을 다 완성시키고 있는 거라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유의 종목 뜬 경우는 어떤 것들을 쟁점 포인트로 좀 놓고 봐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크게 봤었을 때 박스권이었어요. 박스권이었고, 박스권은 원래 상단 라인에서 그림을 만들다가 돌파하는데 실패를 하게 되면은 하단까지 오는 건 꼭 유의 종목 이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게 여기가 깨지는 순간부터 이미 박스권 상단에서 실패하면 여기까지 간다라고 볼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런 자리들 커트라인을 제가 잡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게 우선 깨지면 박스권 하단까지 다시 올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다시 살리면 위에까지 가는 거고, 못 살리면 이제 깨지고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깨지면서 어차피 유의 종목이든 아니든 여기까지는 터치를 한다라고 볼 수 있었던 게 이미 관점상 가능성이 열려 있었던 부분이긴 했다. 근데 여기서 유의 종목자가 붙어버리게 되면서 조금 더 불안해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선 현실적으로 지금 봤었을 때는. 여기서 우선 중요한 거는 이 기존 흐름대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 하단 우선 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 유의 종목이든 아니든 살려야 되는 거예요. 유의 종목이 설사 풀린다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깨져 있으면 여기서 지금 1년 동안 쌓아놨던 게 싹 다 매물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후를 도모하기가 힘들어져요. 얘가 그래서 물론 당연히 유의 종목이라서 더 깨지면 당연히 안 되는 것도 맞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장기 박스권 라인에 하단선은 유의 종목이든 아니든 살려야 되는 게 맞다. 어쨌든 얘가 유의 종목이 해제가 될지 아닐지 아직 알 수 없죠. 그렇지만 해제가 된다라는 관점에서 봤었을 때도 다음을 도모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유의 종목이 해제되고 다음에라도 끌어올리고 싶으면 여기를 어떻게든 사수하려고는 할 겁니다. 터치하고 깨지 않고 어떻게든 살려내려고는 할 거예요. 왜? 깨지면 다음이 도모가 안 되거든요. 이게 싹 다 매물로 자리 잡혀버리는 순간 또 몇 년씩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 매물들을 소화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요 자리 반드시 살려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고 계세요. 요 가격선으로 치면 요 자리입니다. 160원 정도거든요. 요 160원 정도를 반드시 끝까지 살려야 된다라는 거, 그 어떤 경우라도 살려내야 된다라는 것만 우선 1차적으로 먼저 기억을 하고 계세요. 우선 여기 밑에 깨지면 이 눈물 콧물이 다 나오더라도 우선은 도망치는 게 더 낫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사실 이미 뭐 전 커트라인 계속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매번 찍을 때마다 이미 저는 이제 이런 자리들에서 항상 커트를 쳐야 된다. 상승 파동이 끊어지는 자리들은 이게 파동을 다시 만들어야 되고 위험해지는 자리니까 이런 자리들 항상 끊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는데, 사실 원래 여기서 끊었어야 되는데 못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쨌든 여기까지 내려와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어차피 지금 자르나 여기서 자르나 여러분들이 크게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여기서 살리면 다시 순간적인 낙폭이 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주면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요 우선은 안 깨지는 선에서만 보고 계시고, 깨지면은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도 뭐 듣기 싫은 소리인 거 저도 알아요. 알긴 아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그렇다고 다음 더 녹아내리는 걸 볼 수는 없는 거고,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다. 그걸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 유의 종목이 풀릴 놈이라면은 어떻게든 다음을 도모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려보려고 할 것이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서 우선 안 깨지는 선에서 보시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거. 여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당연히. 뭐 없다는 거 아니야. 나와줄 수 있는데 여기서 신호 하나만 주의하세요. 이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거래량이 보면은 지금 위로 띄워드릴게요. 이게 반등은 만들어낼 수 있어요. 충분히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근데 그 반등을 만들어낼 때 반응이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건 괜찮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빠져나올 수 있는 시간도 주는 거고 다음을 도모하기 위해서도 당연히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건데, 한 가지만 반등 나올 때 주의하세요. 혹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런 막 거래량들 지금 보이죠? 크다란 거래량들. 이런 거래량들이 완전히 땅꼬마로 보일 정도로 큰 거래량이 혹시 나올 수가 있어요. 저도 안 나오길 바라는데 이게 나오면 안 돼요. 뭔 소리야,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반등을 강하게 만들어내면서, 물론 무난하게 그냥 이 정도 뽑아내면서 가는 건 괜찮아요. 근데 갑자기 이게 완전히 다 땅꼬마로 막 보여. 그러면서 이게 막 거래량이 미친 듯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온다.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라는 게 결국에는 1대1로 물물 교환을 하는 거예요. 이 거래가 되었다라는 게 매수세랑 매도세랑 서로 간에 교환이 일어났다는 거야. 결국 매수세도 있었고 매도세도 있어야지만 같이 교환이 일어나면서 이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둘 다 있었다고요. 자, 그러면은 A, 사는 쪽이 A라고 합시다. 파는 쪽이 B예요. 근데 어쨌든 뭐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 뭐 이런 단어들이 여러분들이 직관적이니까 뭐 고래, 세력, 뭐 아니면 뭐 주포, 뭐 여러분들 이런 단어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지칭하는 말이 뭐예요? 자본주의에서 사실 돈이 많은 사람이 가장 힘이 있죠. 어떻게 보면은요. 자본주의의 꽃이니까 이런 투자 시장은. 이 사람들이 다행히도 이 거래량 속에서 산 쪽이다. 이게 엄청나게 기회라고 판단하고 산 쪽이다라고 보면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반대라고 하면은 이거 유의 종목 지정돼 있고 나중에 혹시 뭔가 움직임이 잘못되게 되었을 때를 대비해서 만약에 다 떠넘기고 나간 물량이라면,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면 위험할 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올라오는 건 당연히 올라와 줘야 되는데 역대 최대치는 원래 잘 안 뽑혀요. 근데 역대 최대치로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뽑히면서 반등이 나오는 건 속임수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털고 나가는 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저도 바라지 않아요. 그렇지만 모르고 있는 것보다는 알고 있는 게 낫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올 때 이런 초대형 거래량이 나오면 이것도 아우 올라간다, 지금 이거 이제 엄청나게 폭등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왜 이래?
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뭐야, 지금 잠깐 끌어올려 놓고 지금 다 털고 있는 건가? 우선 이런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고, 될 수 있으면 리스크를 줄여나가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현 시점에서는 유의 종목이 해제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든지 하는 거고, 그 전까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 그것만 기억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보면은 저 막 우리 이 유의 종목이었다가 풀려난 것들 있잖아요. 뭐 보면은 막 웨이브 이런 것들 보면은 얘도 결국에는 신저가 안 뚫려요. 그리고 이제 이게 그거거든요. 이 뭐냐, 유의 종목 해제되면서 해제가 되고 나서 이제 막 붐이 일면서 큰 거래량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건 사실 이제 해제가 되고 나서인데, 해제가 되기 전에 이런 게 나오면 안 된다고요. 우선 신저가는 될 수 있으면 안 뚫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다음을 도모하기 위해서 여기에 살렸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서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저가는 되도록이면 안 뚫리려고 그러고, 이게 해제가 되기 전에 최대치 거래량은 보통 잘 안 뽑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가 성립을 해야지만 이 어느 정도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지금 여기서 차트에는 없는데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작년에 리퍼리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초대형 거래량 뽑고 나서 바로 거래 정지로 사라져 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을 좀 예시로 삼아 가지고 보시고, 요 플레이댑도 두 가지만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요 다시 내려드리고요. 이 플레이댑은 이제 총정리해드리면 두 가지를 기억을 하셔라. 어쨌든 지금 이 유의 종목이 떴든 안 떴든 여기서 상단 돌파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박스권에서 여기 깨지는 순간부터 우선 하단 근처까지 터치를 한다라는 이런 흐름 자체는 그냥 자체적으로 유의 종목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흐름이었던 건 맞아요. 다만 여기서 유의 종목이 뜨게 되면서 조금 더 위험성이 가중이 된 것 뿐입니다. 중요한 건 여기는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유의 종목이든 아니든 지켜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여기가 깨지면 1년 동안 여기에 있었던 이 모든 물량이 매물이 되기 때문에 다음을 도모하기가 엄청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기 밑은 절대 깨지면 안 되고, 유의 종목이 해제될 녀석이라면 어떻게든 살리려고 할 겁니다. 어쨌든 해제가 된다라는 건 다음을 도모해야 된다라는 얘기니까요. 근데 여기가 깨지면 다음을 도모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는 죽어도 깨트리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깨지면 눈물 콧물 다 나오더라도 우선 도망치고 봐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이게 첫 번째로 주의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되는 건 자리를 잡아주면 반등이 나오겠지. 낙폭이 또 크다 보니까 기술적 반등도 강하게 나올 수 있어요. 좋아요. 나오는 거 나와야 되고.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만 주의하자고요. 돌파가 아니라 반등이 나오더라도 반등이 나올 때 너무 큰 거래량이 나오면 안 됩니다. 막 여기에 지금 커 보이는 이 거래량들이 완전히 저기 땅꼬마로 보일 정도의 큰 거래량이 막 나와버린다. 이거는 이 뭐 좋게 해석을 하면은 우리가 흔히들 막 좋아하시는 자본주의에서 힘이 있는 돈 많은 사람들, 뭐 고래, 여러분들 단어로는 뭐 고래, 세력 이런 사람들이 사들인 물량이다라고 하면 진짜 다행인데, 만약에 다 떠넘기고 그냥 순간적으로 끌어올리면서 다 떠넘기고 나간 물량이 됐었을 때 엄청 머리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겠죠. 보통 잘 안 나오는 신호인데 만약에 역대 최대치 거래량이 뽑히면서 살짝 반등이 나온다? 이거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될 수 있으면 빠르게 리스크를 줄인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내 본전 찾아야지가 아니라. 그래서 이 2가지 신호만 꼭 주의를 하시고, 유의 종목이 해제되기 전까지는 계속 리스크 관리 관점으로만 보세요. 해제되고 다시 하면 되니까, 해제되고 나면은 지금 그 전까지는 꼭 본전 찾아야지, 꼭 수익으로 나와야지, 이 생각은 바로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시고, 우선 해제될 때까지는 반드시 손실 줄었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냥 바로 던지고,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만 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우선 말씀을 드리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지금 유의 종목 뜨고 나서 변동성이 더 커지고 있는 지점이죠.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여러분들이 뇌동매매하게 만들고 계속 머리 아프게 만들어요. 속도도 엄청 빨라가지고 시간도 많지 않은데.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눈 뜨고 코베 움직임에 속고 털리고 이러는 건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제가 지금 중요 포인트들 다 짚어드리고 라인 해석 다 해드리고 있잖아요. 위에서부터 이미 다 해드렸었고, 사실 떨어지면 여긴 커트 쳐야 된다 다 설명드렸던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 토대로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보고 계시지 마시고 지금 뭐 하셔라? 계획을 좀 세워두셔라. 계획을 세워두셔야지만 그때 가서 어버버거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 요거 반드시 세워두시고 보셔야만 그나마 효율적으로 좀 매매를 해나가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다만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냐 없냐, 이건 불가능하다. 왜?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변수들이 끼게 됩니다. 변수들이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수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수정하는 거 자체는 뭐 제가 하면 금방 합니다. 어렵지는 않은데 문제가 뭐냐면 이 수정할 때 이게 사실 뭐 다음 걸 제가 어지간하면 반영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렇다라고 해도 지금 찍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모든 거를 다 끌어와 가지고 모든 미래의 변수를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게 가능하느냐. 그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수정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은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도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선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 어떻게 체크하면서 보는 거구나. 여기서 추가적으로 움직임이 나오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1차 목표가, 뭐 2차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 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